1분 차단 풀었다 다시 차단 티나냐? 이럴 거면 왜 차단 왜 했지? 근데 그러니까 차단하면은 괜히 자기만 신경 써요. 차단이 사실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. 이별의 방법에 있어서 차단하는 사람이 사실 더 신경 쓴다는 거예요. 그거는 이제 팩트다. 진짜로 신경 안 쓰면 차단도 안 합니다. 참고로. 근데 이제 이별에서 왜 계속 차단을 하면 더 신경 쓰이냐고 하면은 그만큼 자기가 뭔가를 막았다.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무엇인가를 막았다라는 사실이 심리적으로 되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사람들의 정신력이 한정돼 있어요. 정신력이 한정. 정신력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 차단의 심리학이 뭐냐면 생각보다 차단하는 사람들이 더 신경이 쓰여요. 왜냐하면 자기가 뭘 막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방어하는 입장이 되는 거죠. 자신이 무엇으로부터 뭔가를 막고 있다는 그게 차단을 한 순간에 어느 그 머릿속에 이게 입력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피곤하게 되는데 이런 말이 있어요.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방어하는 사람들이 더 피곤하다. 차단 당한 사람은 그냥 생각보다 별 타격이 없어요. 그냥 차단 하루만 기분 나쁘고 둘째 날부터는 아, 왜 차단했지? 그리고 이제 삶을 살아가는데 차단한 사람만 더 피곤하게 되는 게 생각보다 차단의 심리학이 차단한 사람이 더 힘들다.